하나님 말씀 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14장 6절로 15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4장 6절로 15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여호수아 사무엘하 통독을 지난 월요일부터 시작했고, 제가 길라잡이로 여러분 목회 단상을 썼는데 꼭 자세히 묵상하며 읽어보시면 통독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줄 압니다. 통독, 말씀을 살리는 것 요번 기회에 더 제가 많이 느낍니다. 이렇게 카톡 올라오는 거 볼 때마다 수준이 보통 높아진 게 아니에요. 묵상 수준이 이건 신학자는 오면은 눈물 흘려갈 정도로 대단한 수준이에요. 그래서 은혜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들어오는데 전혀 통독 한다고 sign up도 안 하신 분이 오늘 자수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집에서 몰래 통독하고 있다고. 그래서 얼마나 반가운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통독 그분들과 해달라고 기도도 안 했는데 하나님 기도 안 하니까 응답해 주시니까 이거 얼마나 기쁜 일인지 모르겠어요. 이런 말씀 있는 그 길에서 기적이 나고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 땅에 계실 때 제자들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풀면 이렇게 되죠. 세상에 문제 많다. 전쟁도 많고 온갖 요중에 다 벌어지는데 그게 세상이다. 그러나 이 난리 많은 세상 내가 이미 이겼기 때문에 담대하라, 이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분이십니다. 그 십자가와 부활로 승리하셨습니다. 그래서 Jesus is the victor입니다. 예수님이 승리자셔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당연히 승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오래전 모세가 이렇게 선포했어요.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입니다. 출애굽기 17장에 나오는 대목인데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날 때 그 광야 부족의 강한 부족 아말렉을 만나 전쟁이 붙었는데 10중 8구 그냥 죽어서 광야의 무덤이 돼야 되는 그들인데 하나님께서 그들로 이기게 하셨어요. 기가 막히게. 팔 하나 들 때마다 이기고 그랬거든요. 그때 모세가 이 하나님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호와 니시. 오늘 본문에 바로 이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 승리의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큰 승리를 거둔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 이름은 갈렙입니다. 그 나이 85세입니다. 갈렙의 어린 시절과 청년 시절에 대해서는 성경은 아무런 언급이 없습니다. 갈렙이 성경에 처음 등장할 때 나이가 40세 때 성경에 등장을 합니다. 이에 대해 오늘 본문 7절 이렇게 설명합니다. 내가 40세 되던 해에 여호와의 종 모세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며 가나안 땅을 탐지 오라고 지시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보고 느낀 것을 정직하게 보고했습니다. 아신 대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바로 지척에 둔 그 지역 모압 평지 가나안 가데스바네에서 도착해서 먼저 정탐을 합니다. 40일. 그리고 돌아온 정탐꾼들이 보고를 하는데 2명은 능히 이길 수 있다. 긍정을 보고 10명은 무슨 소리냐. 좋은 땅인 좋은 땅 가다가 우리가 거기서 죽어 우리의 무덤이 될 곳이다 라고 부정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10명의 보고를 들은 백성이 큰일 났다고 간담이 녹으면서 밤새 진영에서 통고하라고 부르짖다가 하나님을 앞에 두고 원망하는 사람처럼 답답한 사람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래? 말대로 해줄게. 그래서 그들이 40일 탐지한 일수를 연수로 계속 40년을 방황해서 뺑뺑뺑 돌게 하고 1세대가 다 죽게 만들고 믿음으로 갔던 여호수아 갈렙만 살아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호수아가 2세를 잇고 가나안을 정복하는데 이미 들어간 순간 이미 여호수아도 늙었고 갈렙도 늙은 거예요. 80에 가까운 고령의 나이로 가나안에 들어간 겁니다. 가나안 중요 거점을 확보하는 전쟁을 치르면서 갈렙이 85세가 되고, 근데 여전히 정복되지 않은 산들이 많이 있는데 지파별로 나누어 준 상태에서 이제 정복을 해 나가는데 그 과정에서 이 갈렙이 친구뻘 되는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청을 합니다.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이 산지는 헤브론 산지고요. 옛날 아브라함이 살던 곳입니다. 아브라함 평생 자기 땅을 소유한 적이 없고 아내가 세상을 뜨자 아내를 장사 지내기 위해서 헤브론 산지에 있는 막벨라 굴을 사서 아내를 위한 무덤을 사서 그래서 무덤 겸 자기 땅 소유하게 되고 대대로 그 후손들이 거기에 묻히게 됩니다. 또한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후 거슬러 역사를 올라가다 보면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거든요. 다윗이 왕이 되고 맨 먼저 헤브론을 수도로 삼아서 7년을 통치를 합니다. 유다 왕으로만. 그리고 예루살렘 수도를 옮기고 이스라엘 건국하게 되는데, 헤스본 하면 이스라엘의 옛 도읍인 셈이에요. 헤브론 산지 굉장히 험해서요. 불리하고 요새가 참 많습니다. 갈렙이 이 사실을 너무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 산지를 달라고 여호수아에 요청을 합니다. 아신 대로 갈렙은 이스라엘 리더십 서열에 있어서 여호수아 다음 서열 2위예요.
이 정도면 나이도 85세 있겠다. 가장 좋은 땅, 가장 쉬운 일을 분배받을 수 있는 자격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청합니다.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왜 갈렙이 굳이 그 헤브론 험지를 달라고 하는 겁니까? 이유가 있어요. 45년 전의 기억이 생생하게 떠올랐거든요. 갈렙이 45년 전 가나안 정탐 갔을 때 그곳에는 기골이 장대한 아낙 자손의 진을 치고 있어서 그들 때문에 겁먹고 와가지고 난리가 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그때 기억을 생생하지 않아요? 여러분, 어렸을 때 누구와 싸우다가 코피 터져본 경험 있으십니까? 지금도 기억나. 내가 그놈한테 코피 맞아가지고 생전 전폐했다. 그거 기억나거든. 나이가 들어도. 바로 그거예요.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여전히 트라우마라 남아있었어요. 바로 그 때문에 불평원망을 했고 자기 외 일세가 다 죽은 결정적인 비극이 거기 있었거든요. 근데 인간적인 나이에서는 나이가 그때보다 배가 늘어난 거예요. 모르긴 해도 그때 갈렙이 이 말을 했을 때 분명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갈렙, 아직도 당신이 청춘인 줄 아는가 봐. 근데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여기저기에서 궁시렁궁시렁 됐겠죠. 근데 갈렙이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모세가 나를 정탐꾼으로 보낼 때와 같이 45년 전이에요. 나는 오늘도 여전히 건강하며 그때와 마찬가지 지금도 힘이 넘친다. 전장으로 나가거나 출입을 하는 데나 no problem. 갈렙의 말을 이어갑니다. 12절 말씀이에요. 그리고 내가 왜 거기 간 이유를 분명히 말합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쫓아낸다고 분명히 약속하셨거든요. 그래서 내가 올라간다 이 말이에요. 갈렙 그 고백을 따라 갔고 행했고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의 걸음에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그 결말에 나옵니다. 아주 멋져요. 짧지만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제가 85세 되시는 분 계세요? 지금 중동에 가서 이 산지 내게 달라면 아마 네타냐후가 총포 멈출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보통 익사이트한 장면은 아닙니다. 저는 대목을 대할 때마다 이런 생각 문득 들어요. 만약 오늘처럼 과학과 의료가 발달한 시대에 갈렙이 살았다면 정확하게 그의 건강지수를 확인하면 어떻게 나왔을까?
대답이 이미 갈렙의 고백서에 들어있어요. 모세가 나를 정탐꾼으로 보낼 때 그때처럼 여전히 건강하며 힘이 넘쳐서 전쟁에도 no problem, 들고 나는 no problem, 아마 청년의 건강지수가 나왔을 것 같아요. 모세가 나를 정탐꾼으로 보낼 때가 45년, 40년 전이거든요. 근데 45년 흐른 뒤 85세가 된 때 체력적으로 여전히 40, 40이에요. 물론 디테일한 부분은 45년 세월의 변화가 있죠. 검은 머리가 흰 머리 좀 바뀌었을 것 같고, 팽팽한 피부가 조금 느슨해졌을 것 같고, 그 당시에 뭐 콜라겐도 없었을 거 아니에요. 부드러운 손이 거친 손으로 바뀌었을 것 같고, 그러나 분명 오늘의 말씀처럼 체력은 45년 전과 전혀 차이가 없었습니다. 요즘 의학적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죠. 많이 보잖아요. 90세 할아버지가 40세 체력이 뉴스 막 나오잖아요. 그렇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무엇이 갈렙으로 하여금 육체도 정신도 영혼도 이처럼 40대 건강을 유지하게 만들고 담대한 사람이 되게 한 것입니까? 바로 갈렙의 헌신입니다. 그렇습니다. 헌신의 사람은요, 건강합니다. 헌신의 사람은 자신이 할 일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압니다. 그리고 거기에 열정을 쏟습니다. 이것이 그 사람의 영과 혼과 육의 건강을 가져다 줍니다. 이 시간 갈렙의 헌신을 잠시 살펴보면서 우리도 그와 동일하게 주님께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옵소서라는 동일한 고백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갈렙의 헌신은 특권의식이 없는 헌신이었어요. 철저한 2인자, 철저한 협력자로 남았습니다. 여호수아와 동지였어요. 근데 요구하면 들어주는데 겸손히 청혼했어요. 모세에게 충성한 일이 쉽죠. 한참 선배니까. 그런데 동료였던 여호수아를 그렇게 받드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갈렙은 둘째 자리도 기쁘게 받아들였고요. 겸손한 헌신자였습니다. 겸손한 사람은 첫째 능력을 가지고도요, 둘째 자리에 있기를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왜 사람들이 셋째나 넷째 자리보다 둘째 자리에 더 시험에 빠집니까? 첫째가 못 돼서 배가 아파 죽겠는 거예요. 둘째 가는 사람이요, 위대한 사람들입니다. 은메달 사람들이 가장 속이 쓰리다 그래요. <laughs> 동메달은 어차피 나보다 거리 먼 거. 그러나 갈렙은 경쟁심보다 동역자의식을 가지고 사람의 칭찬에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스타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스타보다 썩어져가는 밀알을 좋아하십니다. 둘째 갈렙 헌신은 약속을 믿는 헌신이었습니다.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가로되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 기업이 되리라. 이 약속 그대로 믿었습니다. 갈렙의 마음속에 모세의 약속이 늘 꿈으로 잉태되고 그날이 오리라고 철저히 몸과 마음을 갈고 닦았습니다. 그렇기에 45년 뒤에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옵소서 담대하게 나올 수 있었던 거예요. 그의 거룩한 꿈이 그를 지탱해 줬습니다. 그리고 85세는 요단강변 평평한 평지보다 험난한 헤브론 산지를 골랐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대접받아 편히 살 수 있었지만 그런 산지를 요구하면서 노년의 꿈을 계속 키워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인생의 나이에 관계없이 어려움과 난관에 부딪힐 때 아, 이건 갈렙의 산지다 여기면서 이렇게 고백하면 넉넉히 넘어갈 수 있습니다. 주님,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셋째로 갈렙 헌신은 자기 희생적 헌신이었습니다. 앞서서 희생적인 일을 했고 그의 지파도 앞서서 희생을 하며 나갔습니다. 광야 행진할 때도 유다 지파가 제일 먼저 나갔고요. 하나님 유다 지파를 쓰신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희생한 만큼 축복 받습니다. 이건 기본 상식인데 이게 잘 안 되죠. 희생한 그 순간에 고생문이 혼하니까. 직업을 선택할 때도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가기보다 나를 필요로 하는 곳으로 가는 것이 현명한 사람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데 의미가 있지만 나를 필요로 하는 곳 가는 것. 저는 제가 사회생활 접고 미국 와서 목회하면서 그때 하나님, 제가 원하는 곳 가지 않겠습니다. 나를 필요한 곳 불러주시면 가겠습니다. 저를 부르더라고요. 아니, 이게 필요한 곳이에요. 제가 원하는 곳이면 조건 따라 의지 않게 하나 안 따지고 갔어요. 갔더니 세상에서 저를 어떻게 볼지 모르지만 저는 정말 행복한 목회를 하고 있고 이처럼 참으로 복되고 귀한 성도를 만나서 그래서 하루하루 제가 기쁨으로 살아갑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주신 축복이죠. 필요한 곳에 서 있다는 것. 넷째로 갈렙의 헌신은 초지일관의 헌신이었습니다. 인간의 가장 연약함 중에 하나가 지구력이 부족한 거죠. 무슨 하는 끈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공부는 뭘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엉덩이로 하는 겁니다. 통독은 뭐로 하는 거예요? 엉덩이로 하는 겁니다.
직장생활, 사회생활 마찬가지고요. 더군다나 신앙은 평생 과업 아닙니까? 영원까지 가야 되는 순례자 길이기에 진득함이 요구됩니다. 헌신을 하더라도 꾸준히, 봉사를 하더라도 꾸준히. 저는 담임 목회자로 여러분을 향한 한결같은 바람 하나가 있어요. 뭔지 아세요? 모두 이런 성도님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목사님 힘들어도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오래오래 이 일을 잘 감당하고 싶습니다. 내게 이 일 때론 험한 산지 같지만 갈렙처럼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라는 심정으로 끝까지 충성하려고 합니다. 기도해 주세요. 아, 이런 성도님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우리 이런 성도들이 이미 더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자랑스럽고 귀합니다. 하지만 나도 너도 서로서로 이 초지일관의 헌신에 대하여 다 들어 주님은 원하십니다. 이거 아세요? 그리 될 때 여러분이 헌신하니 아무리 보잘것없고 사람이 알아주지 않고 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걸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리고 결국 그 일 나도 하고 싶다는 주변의 부러움을 사는 수준까지 갑니다. 아신 대로 매주 우리가 대하는 애찬이 있잖아요. 애찬이 이거 교회까지 오기까지는 그들이 보이지 않는 수고에서 많은 헌신의 땀과 수고가 들어가거든요. 요즘 이 모습을 보고 몇몇 분들이 나는 언제 애찬팀에 들어갑니까? 라고 자원하는 분들이 생기다니까요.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강요 안 해도 언제 들어가요? 기다리고 있더라니까요. 가만히 있으면 미안하다는 그게 아니라 꿋꿋이 헌신하는 분들과 짐을 나눠주고자 하는 귀한 사랑의 발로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도 애찬팀 넣어주세요. 아, 그런 분들 복된 분이셔요. 저분처럼 헌신하고 싶어요. 그런 분들 복된 분이셔요. 여러분, 진정한 성숙이 언제 이루어지고 복은 언제 받는지 아십니까? 잘 들으세요. 부엌을 통과한 후에 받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서 기도하고 하나님 남자 애찬팀 한 팀을 보내주시옵소서. 세 사람. 빨리빨리 이거 세 분. 다섯째, 갈렙의 헌신은 성실한 헌신이었습니다. 6절 14절 보면 갈렙의 족족 출신이 그니스 족속다. 그니스 족속은 이방인이에요. 모압 족속이에요. 아웃사이드예요.
그런데 그가 유다 지파의 대표가 됐는데 이유가 뭐냐면요. 7절 말씀 들어보세요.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케 함으로 내 마음에 성실한 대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성실하게 보고했다. 이건 사실 그대로 보고했다가 넘습니다. 12명, 10명은 안 된다라고 하는데 사실대로 보고한 거거든요. 근데 그 보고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실망시켰습니까? 반면 여호수아 갈렙은 사실대로 보고했지만 성실하게 보고했습니다. 여기서 성실함이 일깨워주는 돋보이는 대목입니다. 성실함이 뭡니까? 성실함은 정직과 충성에 믿음이 더해지는 겁니다. 이 성실함은 마땅히 해야 할 일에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그런 성실함으로 갈렙은 나쁜 출신 성분을 극복하고 유다 지파의 최고 우두머리가 됩니다. 그처럼 아무리 나쁜 환경에서도 성실한 사람 반드시 쓰임을 받습니다. 지연, 학연 이런 거 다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믿음이 더해지는 성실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능력 있는 사람보다 믿음이 더해진 성실한 사람을 더 기뻐하십니다. 여섯째로 갈렙 헌신은 온전한 헌신이었어요. 8절도 9절도 14절에도 원문을 보면 꽉 찬 헌신이라고 되어 온전한 헌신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말입니다. 갈렙을 갈렙되게 만든 숨은 공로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모세입니다. 출애굽 당시 갈렙의 나이가 38세, 모세는 80이었습니다. 출애굽 전 과정을 함께 겪었거든요. 그 중에서 광야에서 맞닥뜨린 아말렉과의 전쟁은 정말 엄청났습니다. 이 전쟁에서 모세가 산꼭대기에 올라가가지고 두 손 두고 하나님을 기도하는 걸 봤거든요. 그리고 하나님 오늘 전쟁은 승리로 끝났습니다. 그때 모세가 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걸 들어서 여호와 니시, 아, 저게 뭐지? 이걸 평생 간직하고, 아, 산에서 부르짖는 그 소리, 이걸 갈렙이 잊지 않았어요. 산 위로 올라가야 얻을 수 있는 것, 그게 승리다. 그 눈이 꽉 박혔습니다. 오랜 세월이 흘러 갈렙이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옵소서라고 외치며 모세의 자취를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여호와 니시가 되어 주셨습니다. 85세 나이에도 불구하고 가장 강력한 아낙 자손이 살고 있는 난공불락의 요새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갈렙은 헤브론 산지에서 상황의 모든 불리함과 역경을 넘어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이 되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앞에 놓인 산이 무엇입니까? 경제입니까? 사업입니까? 자녀입니까? 관계입니까? 건강입니까? 아니, 그 무엇입니까? 그 산이 어떤 산이든 하나님이 이렇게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원합니다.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옵소서. 나이 보지 마세요. 지금 달라고 구하십시오. 상황 보지 마세요. 지금입니다. 문제 보지 마세요. 지금입니다. 사람 보지 마시고 지금 지금 구하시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승리케 하실 줄 믿습니다. 갈렙에게 그리하시듯이 말입니다. 지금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문제와 걱정과 고난과 염려, 위기들, 전쟁과 죽음까지도 우리 모두가 담대히 믿음으로 올라가야 할 갈렙의 산입니다. 갈렙의 산에 오를 때 여호와 니시의 깃발이 휘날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때 갈렙이 올랐던 이 산지, 훗날 우리 주님께 동일하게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셨다는 사실 아십니까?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옵소서. 우리 주님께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 사망을 친히 짊어지시고 갈보리 십자가 그 산지에 오르심으로 갈렙의 순종과 믿음의 고백이 맞다! 온몸을 던져 확증해 주셨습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보면 10절에 참으로 귀한 말씀 들어보세요. 이제 보십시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 말씀하신 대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생활하며 45해를 지내는 동안 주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나를 살아남게 하셨습니다. 보십시오. 이제 내가 나이 85이 되었습니다. 갈렙이 지나온 인생이니까 우리가 같을 수는 없지만 우리 각자 나름대로 인생의 광야길의 우여곡절을 지나 오늘 여기까지 이르렀습니다. 말씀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 갈렙처럼 85세 되시는 분도 이 자리에 계십니다. 이미 85세가 넘으신 분도 계십니다. 이보다 적든 많든 오늘까지 우리를 생존케 하셨기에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이렇게 산자의 땅에 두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호와 니시, 즉 승리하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심입니다. 갈렙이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웅변으로 들려줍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우리가 마주치게 될 크고 작은 산들 앞에서 담대하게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옵소서. 우리의 고백을 들으시고 2000년 전 인간이 결코 오를 수 없는 죽음과 죄의 갈보리 산지를 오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남은 인생, 우리가 마주치게 될 크고 작은 도전과 한계 상황의 산지들, 즉 문제의 연약함, 나이 들고 나이듦, 질병, 두려움, 염려, 전쟁, 기근, 심지어 죽음까지도 능히 밟고 올라서게 하시고 승리를 안겨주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다 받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이들의 연약함, 나이 불문하고 주님이 고백 나가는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 주께서 여호와 니시가 되어주시고 이 산지에 올라가서 승리의 깃발을 보며 남은 여생 직진으로 달려가 하나님 주 영광 나타내는 복된 성도님들로 멋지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